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황치열은 사랑의 콜센타 무대 뒤에서 장민호에게 충격적인 행동을 했다. 장민호의 반응에 모두가 박수를 쳤다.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식 녹음 전에 슈가육 멤버들은 탑식스 대기실에 가서 탑육 멤버들을 위해 음료수를 샀다. 그러나 뜻밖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황치열은 커피 한 잔을 장민호에게 주었다. 그때 장민호가 화장을 하고 있어서 커피컵을 화장대 위에 두었다. 황치열은 장민호와 얘기를 하다가 우연히 근처 콘센트에 뜨거운 커피 한 잔을 뿌리쳤다. 콘센트에서 즉시 큰 소리가 났습니다. 그때 이찬원을 위해 한 스태프가 헤어 스타일링을 하고 있었다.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것을 우려한 장민호는 즉각 소리를 지르며 이 스태프를 콘센트에서 밀어냈다. 다행히 아무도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충격을 받았지만 장민호의 빠른 반응에 모두가 박수를 보냈다. 일 일 뉴에라 프로젝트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두근두근 봄맞이 고막 남친의 고백, 봄바람 싣고 온 따뜻한 무대들과 sweet한 트롯맨들이 여러분의 설렘을 책임집니다. 오늘 밤 열 시 사랑의 콜센타 본방사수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 게재된 사진에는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찍고 있는 장민호, 김희재, 정동원, 임영웅, 영탁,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이들은 잘생긴 비주얼과 완벽한 수트핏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다. 사랑의 콜센타 톱뉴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장르 불문, 달콤남 슈가육과 봄맞이 고막 남친 특집을 선보인다. 일일 방송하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 사십구 회에서는 톱육과 슈가육으로 뭉친 각 장르 고막 남친들 황치열, 이석훈, 나윤권, 윤형렬, 정세운, 신성이 두근거리는 봄을 맞아 설렘 가득한 무대를 선사한다. 황치열 팀장을 중심으로 이석훈, 나윤권, 윤형렬, 정세운, 신성 등이 슈가육로 출격, 이목을 집중시킨 가운데 호소력 짙은 목소리의 황치열이 정통 트롯 태진아의 바보를 완벽하게 소화해 모두를 감동시켰다. 또한 부드럽고 감미로운 음색의 이석훈이 아내에 대한 고마움을 담은 노래 고맙소를 열창하다 울컥하는 상황이 발생했던 터. 여기에 슈가육 막내 정세운은 눈과 귀를 즐겁게 한 멋진 장렬 기타 연주를 시작으로 송창식의 가나다라 마바사 무대까지 선보이며 풋풋한 십 대 고막 남친의 면모와 상큼 톡톡 막내미를 제대로 뽐냈다.
과연 자타공인 달달 보이스를 가진 슈가육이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다. 더불어 강력한 봄바람과 함께 찾아온 슈가육에 맞서기 위해 톱육이 준비한 감동적인 무대들도 눈길을 끌었다. 감성 장인 임영웅이 조용필의 달콤한 트롯 큐를 완벽히 소화해내 조용필 강자답게 이번에도 역시 역대급 무대를 완성했다. 영탁 역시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리며 김진호의 가족사진을 열창 영탁표 감성으로 현장을 감동으로 물들였다. 톱육의 무대를 지켜본 고막 남친들은 입을 다물지 못한 채 티오피식스 라이브 공연은 꼭 봐야 한다라며 티비는 라이브 감동을 반도 담지 못한다라고 감탄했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 김희재와 이석훈, 정세운이 우열을 가릴 수 없는 듀엣 대결을 펼쳐 현장을 뜨겁게 달궜다. 더욱이 임영웅은 저희가 고막을 녹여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비인후과 예약하셔야 할 것이라며 위풍당당 포부를 내뱉어 긴장감을 더했다. 이어 임영웅과 김희재는 달달한 보이스로 국민 연하남 이승기의 내 여자라니까 무대를 선보이며 누나 팬들의 마음 저격을 나섰다. 지난 방송 아마도 그건에 이어 새롭게 결성된 희웅이 폭발시킬 새로운 듀엣 무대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맺은 사제지간 스토리를 밝힌 이석훈, 정세운은 사콜에서 최초로 동반 무대를 선보이며 훈훈한 사제 케미를 발산했다. 가요계 대표 고막 남친들이 한데 뭉쳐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해 선보이는 무대는 어땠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이날 밤 열 시 방송.